최근 FOMC 동결 소식과 비트코인 현물 ETF의 기대감에 주식시장이 들썩였는데요. 여기에 더불어 우리 리플이 두바이 국제금융센터에서 사용허가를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렇듯 호재가 쌓이고 있는 리플의 소식인데요. 정말이지 SEC와의 소송 문제만 해결된다면 우리의 리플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리플의 호재와 관련된 정말 중요한 내용 준비했는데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헛되지 않도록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크게 심호흡하시고요. 스트레칭도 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최근 두바이에서 열린 블록체인 라이프 2023이라는 암호화폐 이벤트가 10월에 열렸습니다. 이 전설적인 이벤트에 120여 개국에서 7,000명 이상의 방문객이 모였는데요. 두바이가 블록체인 시장 패권을 잡기 위해 글로벌 가상자산 거래소, 정부 관료, 투자자 등을 한데 모아 블록체인과 웹3 생태계를 위한 포럼을 개최를 한 것인데요. 두바이가 가상자산 산업의 허브로 부상하면서 글로벌 가상자산 거래소의 두바이 진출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세계 1위인 가상자산 거래소인 바이낸스도 지난 7월 말에 두바이에서 거래소 운영 라이센스를 취득했는데요. 이 라이센스 취득을 통해서 바이낸스는 두바이에서 기관과 투자자들을 상대로 암호화폐 거래소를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에 바이낸스 대변인은 이제 암호화폐에서 법정화폐로의 교환 및 양도와 암호화폐 보관, 중개, 결제 및 송금 서비스까지 제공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였는데요. 이러한 서비스를 바로 리플이 사용허가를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이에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는 다가오는 리플 스웰 이벤트를 암시하는 동시에 리플이 암호화폐 친화적인 지역에 집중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리플은 싱가포르 마스로부터 주요 결제기관 라이선스를 보유하고 있으며 영국과 아일랜드에서도 추가로 라이선스를 취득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11월 8일에서 9일 두바이에서 개최되는 리플의 대표 행사 스웰도 열릴 예정인데요. 해당 행사는 블록체인 분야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암호화폐의 미래에 대해서 논의를 하는 자리입니다. 리플의 인플루언서는 이 행사에서 IPO 계획 발표가 나올 수 있다고 예측도 하였는데요. IPO의 경우 최근 리플이 주주 커뮤니케이션 관리자 채용 공고를 올림에 따라 IPO를 준비하고 있다고 추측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쯤에서 우리 리플 차트 보시겠습니다. 연일 호재 속에 상승의 흐름 보여주다가 잠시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불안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법적 리스크가 아직 해소된 건 아니지만 리플은 상승과 조정의 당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저와 같이 계속해서 공부해 오신 분들은 불안하지 않으시겠지만 기관들의 매수세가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고 리플랩스의 끊임없는 노력들이 결실을 맺어가고 있는 현 상황에 눈치 빠른 분들이라면 지금은 매도 타임이 아니란 걸 눈치채셔야 합니다. 800원대인 리플은 아직 출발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순환 매장 속에서 확실한 단타 종목들로 수익 보시고 투자금을 모아서 더 큰 수익 위해서 리플의 물량을 모아 가셔야 합니다. 물론 여유자금이 있다면 갖고 계신 여유자금으로 추가 매수하셔도 되지만 여유자금이 없으시다면 무리해서 대출 받으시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러실 분들은 다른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저는 무리한 투자를 절대로 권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투자를 지향하고 있고요. 손해보지 않는 투자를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JP모건으로부터 입수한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요. 한 달 안에 최대 1000% 이상 상승할 코인들이 들어있는 이 문서입니다. 제가 열심히 제작한 이 영상 관심 가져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에 가지고 왔는데요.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불안한 마음 잠시 내려놓으시고 오늘 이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자료를 또 이렇게 보여드리면 어떤 분들은 분명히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해합니다. 물론 저 역시도 의심이 많아서 처음에 이 자료 받고 확인될 때까지 신뢰하지 않았거든요. 여기서 잠깐 저의 경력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주식과 코인 관련된 기사를 쓰는 기자로 활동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기사로 접하시기 전에 기사에 쓸 자료들을 먼저 받게 되는데요. 이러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 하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하신다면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와 노하우들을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열심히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JP모건이나 세력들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종목을 선택해서 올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시장의 가십성 정보들을 다 흘려놓고 개인들의 관심을 쏠리게 한 다음에 사실상 투자를 하고 작업하는 종목은 따로 있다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리려 하는 거고요. 아시겠지만 이런 영상 제작의 특성상 자료 유출이나 언급이 금지가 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 이 문건 내용을 살짝 보여드리긴 할 건데요. 이 안에는 수익난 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의심 많은 제가 먼저 검증을 다 했고요. 같이 참여하시는 분들도 함께 확인을 마쳤습니다. 제가 제 지인 중에 JP모건에서 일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그분 통해서 이 자료 직접 받아온 거고요. 현재 코인 시장에서도 많은 분들이 언급을 하지 않았던 그런 비공개 종목들이 대부분인데요. 지금 여기저기에 널려있는 정보들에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갈피를 못 잡으시거나 이미 이거저거 다 들어가 있어서 도대체 어떻게 대응할지 막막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모두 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움 드릴 거고요. 이 자료 말고도 정보들은 많으니까 앞으로 천천히 다 알려드릴게요.
이거 지금 보신 대로 전부 다 영문으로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들께서 직관적으로 이해하시긴 좀 어려워요. 자, 그래서 제가 한글로 전부 번역해놨고요. 또 중요한 것들만 정리해서 따로 문서로 만들어 놨습니다. 종목별로 관련되어 있는 코인들 언제 어디까지 올라갈지 요점들만 딱 정리해서 코인에 대해서 1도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한번 쓱 보면 아실 수 있을 정도로 정리를 다 해놨으니까요. 지금 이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 문건에는 또한 큰 상승 준비를 이미 마친 웹 3.0과 메타버스 관련된 정보와 종목들도 다 들어있더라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사 통해서 아는 정보가 나왔다면 그때는 가격이 이미 엄청나게 뛰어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가격이 뛰기 전에 이 코인들을 미리 좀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달 안에 1000% 이상 올라갈 이 종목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꼭 잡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9722-7218, 010-9722-7218 여러분들은 문자로 숫자 1번이라고만 보내놓으세요. 숫자 1만 보내놓으시면 이 대박날 코인들 낱낱이 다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제가 코인으로 인해 고생했던 시간들 여러분도 겪지 않으셨으면 하는 거고요. 다 같이 더불어서 행복하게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월급 빼고 전부 다 오르고 있는 이 현실에 월급으로만 생활하긴 너무 어렵잖아요. 가만히 앉아서 밝은 미래만 상상한다고 해서 현재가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생활을 위해서 투자는 선택사항입니다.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서라도 암호화폐 투자를 꼭 하셔야 하는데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의 현업을 다 때려치고 투자에만 전념하셔라. 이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현업에 최선을 다하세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직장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시고요. 각자의 직업과 현재의 삶에 최선을 다하시되 본업이 있어서 투자에 올인하실 수 없는 분들, 내일은 조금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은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제가 도움이 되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먼저 갖게 된 정보, 이 정보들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살림살이가 제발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시길 바라는 마음에 이 정보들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리려는 거예요. 처음엔 굉장히 의심하시고 경계도 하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수익을 눈으로 확인을 하시니까 감사하다고 말씀도 해주시더라고요. 저 역시 이런 문자들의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 저에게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저를 응원한다 여기고 저 역시도 더 힘내서 영상 만들어 나갈 거니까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랑 같이 공부 원하고 자료도 공유하고 수다도 떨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제 개인 번호 010-9722-7218, 010-9722-7218에 문자로 숫자 1만 보내놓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모두에게 제가 준비한 자료 보내드릴 거고요. 자료만으로는 사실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보내드린 문자의 링크에 입장하세요. 장중에 실시간으로 단타나 스윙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매수에 동참하신 분들은 대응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우선 참여를 하셔서 지켜보시다가 여러분들의 눈으로 확인되시면 그때 소액으로라도 매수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부탁드릴 게 하나 있는데요. 이 번호로 문자가 아니라 전화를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업무 중에 계속 확인을 하기가 어렵고요. 통화가 길어지다 보면 제가 업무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혹시 전화를 주셨는데 제가 못 받는다면 문자에 숫자 1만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1000% 이상 올라갈 종목이니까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인생은 염민정을 만나기 전과 후로 분명히 나뉘실 겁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도 매일매일 플러스 되기를 응원합니다.